안녕하세요. 이상호 애교용에게 한마디 해주세요.
결혼 축하합니다.
돈 얼마 뽑으러 가요?
얼마 하셨어?
<laughs> 아, 저요? 인정.
2,350만 원 했다고?
나는 뭐 비슷하게.
저도 좀 많이 해야죠.
많이. 아니 어차피 너 결혼할 때 받아.
많이 해야죠.
야, 안녕수야.
네.
집에 가냐? 그래, 조심히 가고.
안녕히 계세요.
인사 똑바로 하고.
안녕히 계세요.
그렇지.
할 거 없나 보네, 계속 오는 거 보니까.
맞아. 안녕수야 많이 이뻐졌네. 원래랑 좀 다른데요? 많이 이뻐졌는데?
수야님 결혼식 후기? 글 보니까 술 냄새 오지게 나긴 하네. 그 3차, 2차 노래방 갔었잖아요, 여러분들. 아니, 노래방에서 걔가 술을 마신 거야. 술 안 마셨는데. 그래서 노래방에서 완전 녹초가 돼 있길래 야, 너 술 마셨어? 이러니까 걔가 아, 나 술 마셨어. <laughs> 근데 있잖아, 나 좀 눕고 싶어. <laughs> 이러면서 쭈그려 앉아가지고 밖에 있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개빡쳐가지고 야, 이년아 <laughs> 조용히 안 해? 응, 술 마셔가지고 난 기분 좋다 <laughs> 이러길래 그렇게 이 차에서 사라졌어. 내가 봤을 때 걔 택시 타고 집 갔어. 무조건이야.
술 먹고 개 됐다는데 맞나요? 아니 근데 진짜 제가 과음했어요. 거의 개가 되긴 했지. 왜냐면 사람 말을 약간 구사할 수 없는. 얼마나 마셨냐면요, 소맥 한 4-5잔에 맥주 2잔에 하이볼 한 잔 마셨어요. 그러니까 저 치고 진짜 많이 마신 거예요. 저번 주에 술 먹방 했는데 맥주 한 캔 마시고 5,000개 쌌거든요. 아 그래서 이제 술 안 먹을래요. 나 이제 사람이랑 술 없어도 돼. 1차 자리가 어땠냐면 이렇게 테이블이 있었어. 길게 있었어. 원래 이렇게 이렇게 있던 거를 다 이어 붙인 거야. 화장실을 가려면 여기로밖에 못 나가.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앉아있을 거 아니야. 무조건 여기가 비켜줘야 된단 말이야. 근데 내가 하필 중간에 앉은 거야. 여기 앉은 거야. 그러니까 맥주를 못 먹겠는 거야. 왜냐면 너무 눈치 보여가지고 못 먹겠는 거야. 그래서 이제 홀짝홀짝 그냥 하이볼 먹고 맥주 조금만 먹고 먹고 하다가 아 이건 진짜 못 참겠다. 이거는 진짜 지금 가지 않으면 쌀 것 같다 <laughs> 라고 생각이 들 때쯤에 갔어요. 저라뎃 뭐 스메 뭐 이런 사람도 앉아있었거든? 저라뎃이 딱 일어나서 여기서 공주님 화장실 가십니다! 안녕수야 화장실 가십니다! 이러니까 사람들이 막 달려서 오! 막 이러는 거야. 진짜 나 진짜 손 가려. 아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여기 옆에 있던 시연 언니가 아 나도 화장실 갈래 이러니까 상우 오빠 옆에서 아 자기야 가지마. 너도 안녕수야처럼 해줘? 안녕수야처럼 박수 쳐줘? 아 그래서 진짜 개쪽팔렸는데 그때. 근데 저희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이제 뒤에 일반인 분들도 계셨어요. 근데 일반인 분들까지 <laughs> 화장실 간다고 박수 쳐주는 거야. 뭐 시상식 나갈 때 호명돼도 그 정도로 박수 쳐주진 않아 진짜. 이게 1차였고 이게 이제 2차를 노래방을 갔어요. 그래서 마지막 기억이 태민이랑 일본 노래를 불렀어요. 사무라이 하트 부르고 막 베텔기우스 부르고 여기서 아마 잠들었나? 이랬거든요.
이러고 잤는데 누가 막 이렇게 깨웠어. 술잔을 들고 걸어서 <laughs> 옆방에서 술을 먹고 또 누웠어. 이제 제가 치마를 입고 있었잖아요. 짧은 치마는 아니었는데 누가 이렇게 뭘 이렇게 덮어준 거야. 근데 알고 보니까 이게 김영이었던 것 같아. 왜냐면 김영이한테 카톡이 와 있었어요. 누나 어제 기절했잖아. 오들오들 떨면서 자길래 옷 두 개 덮어줬어. 그래서 내가 리얼? 감사합니다. 이런 추태를. 이래서 술 먹으면 딱 그런 거 있잖아요. 딱 이러면서 이거 집에 가야 돼! 나가서 택시를 부르고. 그래서 안 돼? 혜경 언니가 와가지고 갑자기 야 기집애야! 야 이 기집애야 뭐 하는 거야! 야 술만 그만 먹으라 했지! 그래서 아 이게 안 그래도 이게 술 먹고 어지러운데 지금 옆에서 존나 시끄럽게 하니까 눈 이렇게 돼가지고 <laughs> 야 이 기집애야! 도착해서 와 진짜 개토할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개토하고 화장실에서 누워서 잤어요. 1차 때 상호 오빠가 제 옆에 있었는데 내가 상호 오빠한테 오빠 휴방 끝나면 나 정글 좀 알려주면 안 되냐 이러니까 그 상호 오빠의 그 뭔지 알지? 그 신난 얼굴들 야 나한테 배워. 야 나한테 배워. 내가 진짜 잘 알려줘. 야 나한테 배우고 그 다음에 차례차례로 올라가. 휴방 끝나면 상호 오빠한테 정글 배우고 그 다음에 이제 천천히 좀 올라가려고요. 아 그리고 맞아, 결혼식 얘기하자. 우정잉 언니가 왔는데 너무 귀엽게 하고 온 거야. 이렇게 코뚱잉 오빠랑 같이 다니는데 진짜 경호원 같은 거야. 아니 이렇게 생겼어. 정확히는 몸이 이렇게 생겼어. 우정잉 언니 <laughs> 옆에 있는데 너무 웃긴 거야. 아 너무 웃겨서 진짜 애니였음. 애니. 애니와 티브였음. 결혼식에서 처음 보는 사람 많아? 엄청 많았지. 보일 오빠도 처음 봤고 태민이도 처음 봤고. 와 근데 뜨뜨 진짜 잘생겼더라. 아니 원래 잘생겼거든? 원래 잘생겼는데 흑발하고 약간 이렇게 깔끔하게 멀끔하게 이렇게 와 진짜 잘생겼더라고. 아 방송 중이야?
뭔데?
아니 내가 또 극찬하고 있었어. 잘생겼다고.
안녕수야 예뻐졌더라 라고 하면은 별로 안 좋아하나? 안녕수야 더 예뻐졌더라. 열진 말고
열심 말고? 아니 아까 사귀면 100개 있던데?
100개 내가 줄게.
와 비참하다. <laughs> 아 나가 비참해.
<laughs>
<laughs> 꺼져 꺼져. 스피셜 수야 키 컸으면 몰랐다. 수술할게. 키 크면 수술할게. 관절 늘릴게.